보험 영업 하실 때는 월 수익이 평균 어느 정도 되셨었나요?
월 1,000 얘기 하잖아요. 비슷한 수준을 계속 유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
높은 소득인데 여기 올 만큼 미래가 많이 밝아 보이시나요? 제일 많이 버셨을 때는
한 달에 저희가 수수료가 한 7천만 원.
사람 하면은요?
네, 제가.
보험 그만두실만 하네요.
주차 공간이 있는 모든 곳이 다 나의 영업처거든요. 밥 먹으러 나갔다가도 어? 여기 괜찮은데? 명함 놓고 오고. 인사 난이도가 쉬운 현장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사실 지금 여기 너무 쉽게 다 됐거든요. <laughs> 바로 도장 찍겠다고 하셨고 <laughs> 기분이 좋네요. <laughs> 여기는 256세대. 일단 가서.
그냥 처음 이제 그냥 방문하셔서 바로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 전기차 충전기 업체예요.
저희 계약 끝났어요.
어? 아. 나도 안 해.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전기차 충전기 업체인데 어? 선정 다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업은 끊임없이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길은 없어요. 영업사원들이 제일 큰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큰 거래처만 노리거나 자기가 스스로 약간 판단하는 거? 어? 주차장이 있어? 다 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전기차 충전기 제 토탈 솔루션 모두차지에서 영업 총괄 이사를 맡고 있는 기소라라고 합니다.
하시는 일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시나요?
그 전기차 충전기 설치 예정하고 계신 고객분들한테 그 건물에 가장 적합한 이제 충전 사업자를 제안을 해드리고 영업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2년 정도 됐고요. 그래서 저희 모두차지는 이제 1년 1개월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전기차 충전기 영업으로 하게 되셨는지,
원래 같이 이제 좀 일을 했던 지인을 통해서 이런 일이 있다 전해 듣고 이거는 진짜 좀 되는 사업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 일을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들을 좀 하셨나요?
보험 영업을 한 10여 년 했었어요.
보험 영업 하실 때는 월 수익이 평균 어느 정도 되셨었나요?
보통 이제 보험에서 돈 좀 잘 번다 하면 이제 월 1,000 얘기 하잖아요. 비슷한 수준을 계속 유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이면 좀 그래도 높은 소득인데 여기 올 만큼 이 전기차 충전 영업이 미래가 많이 밝아 보이시나요?
네네. 얘기를 딱 듣는 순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가지고.
그럼 지금은 그러면은 수익은 좀 괜찮으실까요? 제일 많이 버셨을 때는 어느 정도?
한 달에 저희가 수수료가 한 7천만 원.
사람 하면은요?
네, 제가 영업해서.
아, 진짜요?
예.
와, 아, 그러면은 보험 그만두실만 하네요.
또 그것만 들으면 그렇긴 한데 꽤 긴 시간 많이 어려웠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가장 적게 버셨을 때는
6개월 정도? 진짜 0원이요. 정확히 얘기하면 마이너스인 거죠.
오늘 일정은 좀 어떻게 되세요?
저쪽 경기도 쪽에 오피스텔 건물인데 좀 몇 가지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주차장 상황이라든지 뭐 전기 용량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확인하고 또 이제 나간 김에 그 주변에 또 충전기 또 설치되지 않은 곳들 조금 영업 활동을 같이 좀 하고 들어올 생각이에요.
이거랑 보험 영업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좀 더 쉬우신 것 같나요?
충전기 영업이 접근은 훨씬 쉽다고 생각해요. 많은 영업사원들의 제일 큰 고민이 갈 데가 없다 뭐 이런 거잖아요. 충전기 영업 같은 경우는 주차 공간이 있는 모든 곳이 다 나의 영업처거든요. 주차할 수 있는 대수가 50대 이상 되는 주차장이다라고 하면 무조건 의무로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갈 데가 없어서 고민할 일은 없어요. 집 그 거점을 <laughs> 중심으로 주변만 다니더라도 영업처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거. 저희는 실제로 진짜 밥 먹으러 나갔다가도 어? 여기 괜찮은데? 그럼 가서 명함 놓고 오고.
6개월 동안 실적이 안 나셨다고 하셨잖아요. 계속 영업만 하신 거예요?
계속했던 건 진짜 전국을 다니면서 이런 게 있다, 설치를 해야 한다 얘기하면 대부분은 이제 잘 들었습니다, 연락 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되는 경우들이 많았었죠. 내가 이게 지금 영업을 하는 게 맞나? 뭐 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죠.
엄청 이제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떤 심정으로 전국을 돌아다니셨는지.
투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영업이라는 게 제가 하는 만큼의 실적을 내는, 그러니까 진짜 사업하고 똑같기 때문에 사업을 하는데 초기에 투자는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죠.
6개월 동안 그래도 힘들게 버티셨잖아요.
네네.
영업하시면서. 근데 딱 첫 실적 나왔을 때 좀 어떠셨나요?
이때까지 버텨준 내 자신도 되게 대견한 <laughs> 느낌? 아, 이거 진짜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했던 것 같고요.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뿌려놨던 것들이 이제 연락이 와서 사실 계약이 진행이 됐었거든요. 좀 더 기쁘기도 했었죠.
그럼 전기차 충전기 한 대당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나요?
한 기당 50만 원에서 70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보통 계약하면은 몇 대 정도 설치하나요?
전체 내 주차 대수의 2% 이상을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주차면이 100면이다 그러면 2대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규모가 좀 있는 아파트 그런 데는 기본적으로 보통 20, 30대 들어가고 좀 더 큰데 뭐 100대가 한 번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그런 데가 이제 경쟁도 치열하죠. 이건 꼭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시장을 또 흐리는 영업자분들이 있어요. 뒷돈 나한테 계약을 하면 뭐 몇백만 원 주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열심히 같이 경쟁했던 다른 영업사원들은 거기 낄 수도 없죠. 좀 그런 부분들이 정리를 하는데 좀 저희가 앞장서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도면 혹시 주차장 도면 일단 있으실까요? 여기다 설치를 한다는 것 같거든요. 네. 이거는 되게 공사 난이도가 쉬운 현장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지금 한 거는 그러니까 현장 저희가 실사라고 하는데 사실 직접 시공을 해야 되는 분들이 이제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한데 좀 하다 보니까 서당계 3년처럼 <laughs> 조금 알게 돼가지고 네. 제가 사무실 들어가서 이거 보내드리고 본부장님한테 연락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러면 이제 끝난 건가요?
네, 근데 지금 우려되는 게 사실 지금 여기 너무 쉽게 다 됐거든요. <laughs> 쫓겨나는 경우도 있고 신고제 내시는 분들도 있고, 어쨌든 여기는 지금 다 너무 좋네요.
아, 원래 이렇지 않나요?
계약 진행도 바로 도장 찍겠다고 하셨고 현장도 너무 쉽고 <laughs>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오늘 이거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 영업 일에 좀 뛰어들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데,
근데 오늘의 이런 상황이나 또 제가 아까 뭐 돈을 이렇게 벌기도 합니다 막 이러니까 그것만 보고 시작하시면 쉽지 않아요. 왜냐면 이 영업한 수수료를 받는 때가 이렇게 계약이 체결되고 전기차 충전기 시공까지 완료되고 중간에 여러 절차들이 있다 보니까 한 2, 3개월까지도 걸려요. 그런 부분에 각오가 되어 있지 않으시다라고 하면 쉽게 시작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까지 쉬운 일은 아니에요.
현장에 계속 가시는 거잖아요.
네.
그럼 거절도 많이 당하셨나요?
아, 요즘에 왜 이런 놈들 왜 이렇게 찾아오는 거야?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소장님이나 입주자 대표분들하고 어느 정도 얘기가 됐다고 해도 입주민이 강성 민원을 넣는다거나 다 됐다 했는데 또 막히는 경우도 있고 쉽지만은 않아요.
영업직에 지금 계속 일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보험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영업을 잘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팁이 있으신가요? 본인만의?
영업은 저는 보험할 때도 그랬지만 끊임없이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길은 없어요. 내가 고객을 여러 방법으로 많은 고객을 터치하고 거절을 당하더라도 또 다른 분을 터치하고 내가 발로 많이 움직여야지만 되는 거지, 쉬운 길이 있느냐라고 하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영업하시는 분들은 또 거절을 엄청 많이 당하잖아요. 멘탈이 무너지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정신승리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고객한테 거절을 당했다, 진짜로 나와서 말로 하는 편이에요. 나도 안 해. 뭐 너 아니면 내가 뭐 계약할 사람이 없냐? 이렇게 제 멘탈을 관리하는 나름의 방법? 일부러 좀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여기는 256세대, 좀 작은 데예요. 여기 일단 가서 소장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처음 이제 그냥 방문하셔서 바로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네.
관리사무소가 어딘가요? 아, 예, 직원이신가요?
아, 전기차 충전기 업체예요.
전기차 충전기 때문에. 저희 계약 끝났어요. 와, 끝나셨어요.
어디다 가시기로 하셨어요? 아, 그래도 혹시 나중에 추가 설치도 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쉽네요. 부정 붙어 있다는 얘기한 거야?
제 생각에는 넓은 곳을 가야지 수익을 많이 얻으니까 그렇게 할 것 같은데, 또 어떤 식으로 영업하세요?
네. 사람들이 생각이 다 똑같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는데 문제는 그런 데는 당연히 나만 그런 생각하는 게 아니니까 경쟁도 치열하고 의결이 나기까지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 절차가 굉장히 길어져요. 거기에만 내가 계속 매달리고 있다라고 하면 시간은 계속 가는데 계약은 체결되지 않고, 오늘도 아까 피디님이랑 갔던 2대짜리 뭐 누구는 두 대 그거 해봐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2대, 3대 또 쌓이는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셔야지 나는 많은 것만 할 거야? 다 똑같은 생각이에요.
팔 수 있는 데는 다 팔아야 된다는.
그쵸? 주차장이 있어?
가시는 거예요, 다. 영업사원들이 제일 큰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큰 거래처만 노리거나 혹은 자기가 스스로 약간 판단하는 거? 아, 진짜 명함이라도 하나 주고 오면 모르는 거잖아요. 저거 푸르지오. 저기 가는 거거든요, 저기.
아, 지금 가면 좀 큰 아파트인가요?
네네네. 2000세대면 40대에서 50대 사이 정도 설치해야 될 거거든요.
되면 대박이네요.
아, 그죠. 저런 데는 계속 좀 지속적으로 터치를 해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처음 딱 소장님이나 이렇게 만나러 가기 전에 좀 떨리지 않으신가요?
쫓겨나면 말지 뭐. 마음을 아예 그렇게 잡고 난 그냥 계속 간다 이 마음으로 가니까. 아, 여기.
네, 요 밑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렵다 여기.
이거 영업하려면 진짜 많이 걸어 다녀야겠네요.
네, 그쵸. 진짜 어떤 아파트는 1호 같은 데 막 꽁꽁 숨어 있는 데도 있고. 아, 여기 생활지원센터 여기 있나 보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전기차 충전기 업체인데, 어? 선정 다 됐어요? 네. 계약도 다 하신 거예요? 아, 그래도 또 혹시? <laughs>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정됐다 그러면 좀 아쉽게 된 거긴 한데, 그래서 저희는 그냥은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됐다고 해도 일단 뭐 명함이라도 하나 일단 놓고 오고 브로셔라도 하나 놓고 오면 가끔 이렇게 뭐 어디다 꽂아놨다가 보고 전화하시는 경우도 있긴 있어가지고 또 빠그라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쵸, 바쁠 수도 있죠.
하다가. 예.
야, 영업하기 쉽지 않네요.
아, 자, 그럼 영업이 쉬우면 영업이겠습니까? <laughs>
전기차 충전 영업을 하시면서 그만둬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적도 있으신가요?
엄청 갑질하는 고객 한 분 만났을 때는 아, 내 진짜 <laughs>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갑질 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를 들면 이 시간에 전화해서 오늘 뭐 2시까지 들어와라. 예? 제가 지금 어디 딴 데, 아, 무조건 그냥 진짜 가는 거예요, 일단. 그렇게 진짜 16번을 했어요.
결국 계약은 성공하셨나요?
할 건데 그분이 바라는 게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 다녀왔습니다.
오늘 촬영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이런 거가 제가 경험이 없어서 좀 긴장하긴 했는데 너무 편한 분위기 해주셔서 기분 좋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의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실까요?
뭐 아까 계약을 하기로는 했지만 계약서가 완전히 들어온 건 아니라서 0원이죠. <laughs>
계약이 다 되면은 어느 정도 되세요?
한 450 정도 되겠네요.
진짜요?
네.
같은 업종에 계신 그냥 영업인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서로 선의의 경쟁하면서 잘 했으면 좋겠고요. 시장을 흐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영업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꼭 얘기해주고 싶네요.
영업직이라는 직업에 대한 사람들의 부정적인 인식이 꽤 많았잖아요. 그런 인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런 거잖아요. 무슨 팔이 무슨 팔이 하는 건데, 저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중에 진짜로 제대로 이런 영업이라는 분야에서 뭔가를 해서 이루어 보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조금 어설프게 뭐 시도해봤다가 실패를 하셨거나 뭐 그런 사람들이 한 부류가 있는 것 같고, 또 한 부류는 실제로 진짜 그런 영업사원을 겪어보신 고객층인 거죠.
네.
전문 지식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특별한 노력 없이 말 그대로 팔려고만 하는 영업사원만 경험해보신 고객들이 이제 그런 안 좋은 인식을 만든 것 같은데, 뭐 저뿐만 아니라 정말 열심히 하시는 영업사원 분들이 많아질수록 차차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최종 꿈이나 목표가 혹시 있으세요?
궁극적인 최대 목표는 전기차 충전기 하면 모두차지가 딱 떠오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